찍히고 있어?
네.
아, 키파의 또 이 다운힐,
다운힐 입문이에요? 다운힐 처음이죠, 처음.
다운힐을 타면 아무도 못 쫓아올 것이라는 이
근데 이 트랙은 이 마크가 꼭 대우 마크 있잖아요, 대우.
대우만큼
하필, 하필 망한
아무도 못 쫓아올 것이라는
아, 저, <laughs> 아, 이거 또 괜히 말 실수했네, 이거.
키파가 증명할 수 있을 것인가? 오늘 브이로그의 대미를 장식하는.
락키 마운틴. 어우, 어우, 페달 널찍하고 좋다. 아, 나 페달 바꿔야 되는데.
그럼 키파 먼저 가고.
아, 제가 따라가면서 좀 배우면서 가, 갔으면 좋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먼저 가, 임마.
자꾸 약쳐, 자꾸.
핑계 대지 마, 좀.
키파 뒤에 내가 가고 군이 가고. 자꾸 약칠라 그래. 어?
아, 엄청 오네. 좀 빨라진 것 같아요.
선생님, 선생님. 아, 못 쫓아가겠는데. 선생님. 와, 돌, 돌 주고 가. 야, 이씨. 야, 다운힐 탄다고 막 돌 던지고 간다.
안 먹네. 이거
<laughs> 우와. 야, 돌 또 던지고 가, 씨. Pumping, pumping.
네, 빨라졌어.
바로 가요?
어?
예.
네. 이 원하는 대로.
Pumping, pumping. Pumping, 여기 펌핑 해야지.
오.
오, 달라졌어요.